자, 다시 여기다 요걸 해야 되죠. 그러면 이거는 더하기 여기로부터 12L로부터 X를 하죠. XL로 했죠. 계산을 편의를 위해서 XL을 했고 4M이다. 4M이다. 이렇게 했습니다. 다시 XL을 다 나눠보겠습니다. 그러면 4, 12 빼기 X 더하기 3은 2분의 9 더하기 36. 이걸 좀 계산해 볼게요. 여기는 48 빼기 4x 더하기 3은 2분의 9 더하기 36. 요거를 다 숫자를 다 모아버리면 12, 자, 12가 되죠. 15, 15 빼기 2분의 9는 4x. 이게 4.5니까 이걸 빼면 10.5는 10.5 나누기 4는 x가 되는군요. 자, 그러면 10.5x가 있고 앞쪽에 있는 게 이거였으니까 여기다가 10.5를 빼버리면 차이는 x는, 아이고, 10.5를 빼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죠? 10.5를 빼면 20.5, 20이 되네요. 20을 4로 나누면 x는 어떻게 되지? 5가 되죠. 5, 5. 그러니까 우리가 x를 5로 했으니까 답은 5L이 되겠네요. 자, 그럼 5L이면 요 2가 됩니다. 이것도 역시 뭐 천천히 계산해 보면 되는 그런 문제죠. 아주 어렵진 않아요. 그냥 다.